가만히 있는 나에게 이게 기회라고 얘기하며 제안하고 제시하고 하면 그게 정말 정말 괜찮은 걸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제 겪게 되는 일들, 많은 일들, 그 속에서 정말 진짜 이제 가짜가 아닌 나에게 진짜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은 뭘까, 이런 생각들을 하며 살게 됩니다. 조심해야 되고 대비해야 되고 좀 더 안전하게 살아갈 궁리를 해야겠죠. 그렇게 살아야 될 겁니다. 정말 정말 신뢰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끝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게 과연 있을까, 뭐 이런 생각들도 하게 되는 겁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되게 빡빡하고 되게 힘들고 많이 막막합니다. 그런 시대를 우리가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조심하고 좀 더 염려하고 좀 더 마음을 굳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 그냥 되는 거 없고요. 차근차근 만들어 가야 되고 따져가야 되고 또 애써야 됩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이라는 게 좀 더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 많이 막막할 수 있다라는 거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가야죠. 누가 뭐라고 해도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됩니다. 안전하게 지낼 궁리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속도를 좀 더 느려, 늦춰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저는 예, 성격이 좀 많이 급해서 말도 빠르고 횡설수설하고 좀 서두르려는 경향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걸 좀 늦춰야죠. 지금도 당장 속도를 좀 늦춰서 걸어가려 애씁니다. 왜겠습니까? 어떤 분이 저에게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말을 너무 횡설수설한다. 좀 또박또박 천천히 얘기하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반성해야죠. 좀 더 저의 발음이나 성향이나 여러 가지들을 좀 더 지금보다는 좋게 만들어야 되겠구나라고 반성합니다. 시간을 내서 열심히 책을 읽고 복식호흡도 하고 좀 더 지금보다는 괜찮은 상태로 이야기할 수 있게끔 좀 바꿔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저에게 쌓이면, 축적이 되면 저의 재능이 좀 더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런 조언들은, 충고들은 잘 받아들이고 수용해서 저에게 좀 도움이 되게끔 괜찮아지는 쪽으로 이제 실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움직인다. 속도를 좀 더 늦춘다. 주변을 둘러본다. 입을 좀 더 다물고 귀를 연다. 뭐 이런 것들이 저에게 필요한 모습들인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와 다른 새로운 상황들이 제 앞에 펼쳐졌습니다. 앞으로 뭘 먹고 살아야 될지, 이때까지는 회사라고 하는 곳, 조직이라고 하는 곳에 힘에 기대어 살았다라고 하면 앞으로는 오직 내 힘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많이 막연하고 두렵고 염려스럽죠. 겁도 많이 납니다. 근데 그런 생각들을 하는 거죠. 제가 오 년 전쯤에 큰 이제 사기를 당해서 큰 돈을 잃었습니다. 인생의 전환점이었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들이 영원히 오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시간들이 또 이미 지나갔고요. 또 그 사기꾼을 이제 법적 처벌을 받게 해서 쳐넣었습니다. 이제 아주 부족함도 많고 여전히 억울한 마음도 많이 들지만 나름 이제 벌을 받게 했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 다음은요. 그 다음은 이제 저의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죠. 언제까지나 그 피해를 당한 피해자로만 계속 살 수 없는 거잖아. 인생도 마찬가지고요. 회사라고 하는 것이 휘청거려서 제가 저의 힘으로 이제 살아야 되는 지금 이 시국에 뭐 계속 이제 회사만 원망해 본들 무슨 소용이 있냐라는 겁니다. 생각지도 못한 일을 겪게 됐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살아갈 길은 제가 스스로 이제 만들어가는 거고, 만들어가면서 또 시행착오를 겪는 거고, 또 나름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하고 난감해하고 고민스러워 하다가 또 길을 찾게 되는 거고, 또 요령도 얻어지는 거고, 또 이제 재능도 발견하게 되겠죠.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을 지내면 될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이라는 게 때로는 안 풀릴 것 같지만 또 어떨 때 어떤 방향으로 또 후다닥 이렇게 전환점이 생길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항상 과시하고 드러내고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는 것보다 바짝 엎드리고 다른 사람들을 좀 더 섬긴다는 마음으로 더 낮은 자세로 움직이려 했으면 되려 그게 나 자신에게 플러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을 지내야 되겠다라고 봅니다. 마음을 좀 단단히 먹어야 될 것 같고 좀 더 심사숙고하고 좀 더 조심하며 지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지내면 나아지지 않겠나라고 보는 겁니다. 이런저런 여러 고민들, 생각들이 있죠. 그런 생각들, 그런 고민들이 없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잘 헤쳐나가며 잘 다듬어 나가면서 또 전진하는 겁니다. 나에게 벌어졌던 일들, 그 많은 일들이 그냥, 그냥 나에게 언제든지 다른 생각, 다른 가능성들, 다른 대안들을 마련하라고 저에게 이 상황들이 얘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고마워하고 감사하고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좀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위기나 어려움이 나에게 교훈이 되고 자극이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살아가는 인생의 새로운 길을 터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마음을 좀 고쳐먹고 좀 더 내 나름의 에너지를, 내 나름의 힘을 써서 하나씩 둘씩 만들어 나가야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그렇게 지내다 보면 뭐가 되어도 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습니다. 겁도 나고 두려움도 있고 막막하기도 하고 좀 뭐가 뭔지도 모를 때도 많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래도 이제 도전해보고 또 익혀나가고 배워나가다 보면 뭐가 또 다듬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 그렇게 생각하고 움직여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차근차근 기다려보고 두고 보려 합니다. 제가 있는 영역에서 예, 무수히 많은 경쟁자들이 있을 텐데 나보다 더 잘나고 뛰어난 사람들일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또 지나고 두고 보면 어느샌가 내 주변에 경쟁자는 없고 나만 있는 경우에 내가 그 시장을 독식하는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마음, 이런 생각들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그 어느 누구보다도 내가 가장 끝까지 오래오래 살아남는다. 그러면 내가 더욱더 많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 생각과 그런 각오가 지금 저에게 있는 겁니다. 천천히 마음을 굳게 먹고 두고 보고 움직여보고 살펴보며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나 라고 보는 겁니다. 이 험난한 시대를 살아가는데 앞으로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또 지켜봐야죠. 두고 봐야죠. 누가 뭐라 해도 이제 계속 지켜보고 살펴보고 따져보며 앞으로를 이제 다듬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움직이고 마음을 급하게 먹지 않고 한 발짝 물러서서 속도를 늦추고 내 움직임을 내가 스스로 느끼면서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움직이며 그렇게 살아가며 삶을 좀 다듬어야겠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앞으로 어떤 일들이 나에게 펼쳐질지 여전히 막막하고 두렵고 겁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보겠다. 좀 더 나를 지켜보고 믿어주며 내 자신을 잘 좀 써야겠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